남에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세 가지. 그대여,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간 말은 다시 거둘 수 없느니라. 그러니 이 세 가지는 절대 남에게 흘리지 마십시오. 첫째, 자신의 상처. 누구에게나 가볍게 들리지 않으며 때로는 그 상처마저 이용당할 수 있습니다. 상처는 말이 아니라 치유로 다스리십시오. 둘째, 가족의 허물. 입으로 흘리면 가문의 복이 새어나가고 그대의 공덕도 함께 줄어듭니다. 가정의 일은 밖으로 내보이지 마십시오. 셋째, 자식의 약점. 남에게 드러내는 순간 아이의 운이 꺾이고 부모의 복도 흐려집니다. 자식의 허물은 가슴으로 감싸는 것이 부모의 도리입니다. 그대여, 입을 지키면 복이 지켜집니다. 오늘부터 말문을 줄이고 마음을 살피십시오.